부딪혀요? 부딪지.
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시월 십팔일에 있을 강원에프씨와 대구에프씨 경기 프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보고 계신 스쿼드가 제가 예상하는 선발 스쿼드예요. 자, 투톱에는 김건희 선수와 이상헌 선수, 그리고 양쪽 윙에는 김대원, 모재현 선수, 미들에는 서민우, 이유현 선수, 그리고 수비는 송준석, 강투지, 신민하, 강준혁 선수, 골키퍼는 박청효 선수를 예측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삼십삼 라운드, 자, 이 한 경기로 우리가 상위 스플릿을 가느냐 하위 스플릿을 가느냐가 결정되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선발 예측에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포백이냐 파이브백이냐 가지고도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공격과 미들라인은 현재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최상위 멤버로 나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쓰리백과 포백을 가지고 생각을 했을 때 처음에 쓰리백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포백으로 갔을 것 같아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저번 경기와 저저번 경기에서도 우리가 포백으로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중요한 게 저는 키포인트는 박호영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박호영 선수의 만약에 가장 큰 역할이라고 하면 바로 대구의 에드가 선수겠죠. 에드가 선수 마킹을 전문적으로 해줄 선수가 저는 박호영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에드가 선수가 물론 나이가 있어도 높은 골 높이와 그리고 볼 소유 그리고 결정력 부분에 대해서 대구의 중요한 포인트를 해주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박호영 선수를 처음부터 선발로 뛴다? 그러면 후반에 가서 보통 에드가 선수 같은 경우는 교체로 나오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떨어지면 박호영 선수가 집중도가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차라리 교체로 나와서 에드가가 나올 때 같이 나와서 전담 마크를 해주면서 쓰리백을 형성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대구의 가장 중요한 선수가 바로 세징야 선수죠. 그리고 빠른 역습을 하는 양쪽 윙들이란 말이에요. 정치인 선수라든지. 그랬을 때 우리가 빠르게 커버쳐줄 수 있는 송준석 선수와 강준혁 선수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저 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신민하 선수와 강투지 선수가 어쨌거나 국가대표 차출이 되었다가 복귀한 지가 얼마 안 됐죠. 얼마 안 됐는데 과연 이 선수들이 바로 나갈 것이냐, 출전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라는 포인트를 넣었을 때 저는 나간다는 쪽에 무게를 뒀어요. 우리가 기존에도 강투지 선수든 신민아 선수든 국대 차출이 되었다가 바로 출전한 이력도 있고요. 심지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빠른 역습을 하는 대구, 그리고 세징야 선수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미들에서는 이유현 선수가, 수비에서는 그 속도를 확실하게 따라가면서 커버 쳐줄 수 있는 신민아 선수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 두 선수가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선발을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투지 선수도 그렇고 신민아 선수도 그렇고 국가대표 차출 가서도 너무나 잘하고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잘한, 잘 해온 것들을 그 폼을 유지를 시켜가면서 대구를 마킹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반 가서 이제 박호영 선수가 들어가서 이제 에드가 선수를 커버를 해준다거나 아마 그렇게 진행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자, 우리가 물론 최근 세 경기 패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승이 없기도 하죠. 그만큼 무슨 말이냐면 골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한 세네 경기 동안 한 골 넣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 우리 강원에프씨가 광주랑 승점 일 점 차이로 지금 상위 스플릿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우리에게는 광주보다는 어쨌거나 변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이겨서 자력으로 상위 스플릿을 확보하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지금 광주도 그렇고 울산도 그렇고 상당히 처절하게 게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구 역시 강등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저희와 처절한 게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랬을 때 우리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심지어 뭐 광주도 그렇고 울산도 그렇고 누가 더 간절하고 누가 더 조금 더 집중하냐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요. 그만큼 또 대구도 상당히 많은 골을 놓고 있는 팀이거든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대구가 상당히 분위기가 좋을 때 이 A매치 기간이 있으면서 어쨌거나 템포가 끊어지는 상황도 오지 않았나, 그렇게 또 희망 회로를 돌려봅니다. 당장 이제 내일 우리 선수들이 대구를 내려가야 되고 훈련도 충분히 준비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준비한 걸 가지고 이제 대구 가서 선발 잠깐 맞추고 이제 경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 선수들도 그렇고 그 상위 스플릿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정말 간절하게 준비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줬을 거라고 또 우리 강원 팬으로서 절실하게 믿기도 합니다.
이번 대구 원정 지금 뭐 오픈한 지 거의 한 삼, 사 분 만에 원정석이 매진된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비가 또 예보가 돼 있습니다. 우리 팬들도 결코 쉽지 않은 원정이 될 것이고 선수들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되는 만큼, 그리고 대구 홈인 만큼 우리 팬들도 원정 가신 팬들이 정말 큰 목소리로 응원해야 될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현장에 가서 열심히 응원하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응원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고, 우리 대구 가서 우리 선수들도 그렇고 감독님, 코치진님도 그렇고 우리 팬들도 그렇고 정말 간절함이 뭔지 대구 가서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만큼 대구도 간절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처절하게 경기를 집중을 하고 압박을 하고 이겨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프리뷰 제가 음, 좀 말을 빨리 하면서 짧게 진행을 하는데 그만큼 말이 필요 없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겨야 되는 경기고, 그 이겼을 때 우리가 말 그대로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더 많은 것이 생기고, 우리 팬들의 간절함, 그리고 할 수 있다라는 우리 자신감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경기인 만큼 정말 화이팅 해주길 바라면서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FC 화이팅!